이번에는 보신불 가보죠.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보신불이라는 거는, 보신불은 업보를 지닌 몸이에요. 인과보응의 몸이에요. 인과보응의 몸이기 때문에 인과를 지었다는 얘기죠. 인과의 영향을 받는 몸입니다. 그래서 씨앗을 뿌려서 열매를 맺는 이 인과에서 업을 지어가지고요. 내가 업을 지어가지고 그 업이 씨앗이 돼서 결과물을 낳은 거죠. 업이라는 거는 인과작용을 일으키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결과를 낳는 행위를 업이라고 그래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 반드시 그 결과가 좋은 결과건 나쁜 결과건 옵니다. 그 결과를 지금 과보라고 하는 겁니다. 과보. 그렇죠? 예, 과보. 그래서 과보의 몸입니다. 과보를 받은 몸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막 육바라밀을 닦아가지고 공덕을 쌓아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공덕으로 장식한 몸, 많은 좋은 선업을 지닌 몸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보자는 업보보자인데 과보보자인데요. 자, 왜 이게 과보보자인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또 한번 살펴보죠. 자, 요게 뭐라고 했죠? 자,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되는데 전서에 요게, 예, 요게 지금 이겁니다. 예. 예전에 치면 이제 수갑이에요, 수갑. 손에 채우는 족쇄. 그러니까 지금 수갑을 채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수갑을 채우고 옆에는 지금 사람입니다. 똑같아요, 이거. 이거 보시면 조금씩 변형돼 있지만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하나가 얼마나 많은 식으로 변형됐죠? 지금 이렇게도 돼 있고요. 그렇죠? 요게 이런 형태도 이런 형태도 다 사람입니다. 몸신잔처럼 이런 형태도. 이거 다 사람이에요. 자, 사람을 잡았다는 거예요. 아, 그럼 뭘로요? 손으로요. 그럼 이거 보시면 사람 손으로 잡아와서 수갑 채우는 게 보이시죠? 예. 그냥 범인 잡아서 수갑 채우는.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면 반드시 그 과보로 잡혀서 처벌을 받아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과보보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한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늘이 붙잡아다가 결과를 책임지게 한다.
그러니까 내가 한 모든 행위는 과보를 지닌다. 그래서 이왕이면, 그러니까 결국 이왕이면 뭘 해야 돼요? 과보를 안 지을 수는 없어요. 숨 쉬는 것도 다 과보거든요. 내가 숨 쉬는 것도 벌써 뭔가 업을 짓고 영향을 끼쳐요. 그리고 내 몸에 영향이 오고요. 이 몸 밖에도 영향을 주고 내 몸 안에도 영향을 주고 나와 세계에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 겁니다. 숨만 쉬어도. 어떻게 업을 안 지을 수가 있습니까? 부처님도 업을 안 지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답은 업을 짓지 말자 이러면 그 소승도리가 되고요. 좋은 업을 짓자가 대승도리입니다. 어차피 업은 짓게 돼 있고 그러면 선업을 짓고 악업을 짓지 말자. 은혜를 베풀고 남한테 피해를 주지 말자. 요게 대승도리가 된 이유가 이 업보 때문에 그래요. 업보를 정확히 알면 인류는 중생은 업보를 피할 수가 없다. 그러면 이왕이면 좋은 업을 지어서 이 세상을 불국토나 낙원으로 만드는 게 답이다. 이걸 깨달은 분들이 보살인 거예요. 그래서 이 보살은 여래를 목표로 해가지고 이 보신불을 더, 더, 더 멋진 보신불로 그 게임에서 자기 캐릭터 키우듯이. 그러니까 영적 캐릭터예요, 저 보신은. 요즘 그 게임하는 친구들은 이제 캐릭터 키우거든요. 아이템 모아가지고. 똑같아요. 영적으로 육바라밀, 사막, 육바라밀의 아이템을 모아가지고 그걸 육바라밀, 사막을 더 잘 닦을수록 영적 캐릭터가 더 화려해지고 막 갑옷도 생기고 더 빛나고 멋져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몸을 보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영적인 몸이죠. 눈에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일반 눈에는 성인도 그냥 일반인처럼 똑같이 생겼겠죠. 근데 뭔가 범상치 않다 하는 거는 이 보신을 느껴서 그래요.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몸이 워낙 장엄하다 보니까 워낙 화려한 공덕으로 장식돼 있다 보니까 그 아이템 빨이 장난이 아니니까 그걸 볼 때 화신을 뚫고 나오는 겁니다. 뭔가 저분 심상치 않다. 막 후광 뜨고 하는 거는 보신의 세계예요. 우리 육신의 세계에서는, 화신의 세계에서는 일반인하고 똑같아요. 똑같이 먹고 똑같이 삽니다. 자, 예. 자, 보신, 몸신자 뭐라고 했죠? 요거는 사람이다. 오장육부가 들어있는 배다. 이렇게 한 획을 그음으로써 다리를 표현했다. 몸신자. 갑골문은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안 했다고 했죠. <laughs> 이렇게 그냥 이게 사람이었다. 사람 몸이다. 그렇죠? 불은 똑같아요. 이거 사람은 사람인데 예, 활을 못 쓰는 활을 이렇게 교정하려고 묶어뒀듯이 이거는 못 쓰는 활이다. 즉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해서 아니불자랑 같이 씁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닌 존재. 중생을 넘어선 부처를 말한다. 자, 여기까지 보신불도 이해되시죠?